네, 안녕하세요. 오백칠 일차 매일 긍정확언 시간에 사화독천 착한 소식입니다. 오늘은 꾸준함의 기술 마지막 일입니다. 네, 페이지를 읽기 시작했고요. 저는 사실 이백삼십 페이지까지밖에 못 읽었습니다. 다 읽지 못했는데 오늘도 역시나 너무나도 좋은 내용이 있어서 잠깐 읽어보겠습니다. 제목은 그렇습니다. 자신만의 취향 기록하기. 어, 근데 여기 정말 희한한 게 있어요. 어느 날 문득 깨달았다. 뭔가를 좋아하는 마음은 스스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말이다. 방법은 아주 간단하다. 기록하면 된다. 대체 무슨 소리야? 고개를 갸우뚱할지도 모른다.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좋아하는 일을 찾을 수 없을 때는 부디 한번 꼭 시험해보기 바란다. 오늘 이 영상 이후로 저도 실험해볼 건데요. 여러분도 꼭 실험해 보셨으면 합니다. 저는 정했습니다. 뒤에 말씀드릴게요. 예를 들면 드라마가 있다. 나는 드라마를 좋아한다. 어릴 적에는 거의 보지 않았지만 사회에 나오고 나서 이것저것 다양하게 보기 시작했다. 얼마 전에 이천일 년에 쓴 일기를 들여보다가 이런 글을 발견했다. 앞으로는 그때그때 방영되는 드라마를 전부 다 봐야겠다. 네, 무슨 스위치가 켜졌는지 그때 이후로 텔레비전에 방영되는 모든 드라마를 챙겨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뭐 물론 모든 건 아니겠죠. 그냥 드라마를 꾸준히 봤겠죠. 매일매일. 자, 그래서 드라마에서 눈여겨보이는 포인트, 내가 좋아하는 거를 기록을 하는 겁니다. 이 사람이 뭘 기록을 했냐면, 이 사람은 북 디자이너예요. 그러다 보니까 책에 나오는 책의 소품 중에서 책을 기록을 했다 그래요. 아, 저 책은 이런 이런 디자인이야. 저 책은 이런 이런 디자인인데, 어, 만든 거야, 드라마를 위해서. 혹은, 어, 저 책은 시중에 나와 있는 책이야. 그래서 메모도 하고. 네, 정말 재밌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초점을 맞추니 작품 보는 재미가 몇 배나 커졌다고 합니다. 이런 거 말고도 또 나와요. 드라마에 나오는 가구에 주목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고요. 그리고 최근에 <laughs> 이 사람이 시작한 게 있는데, 작가 이름 이노우에 신파치가 시작한 건 악어 영화 찾기랍니다. 네, 드라마는 드라마인데 영화는 영화인데 악어가 나오는 거면 무조건 기록을 한다고 합니다. 아, 정말 신박하죠. 세상에 오직 나만이 알고 있는 남다른 포인트를 기록해보자. 네, 사진을 찍어도 좋고 메모를 한 줄 써도 좋고 숫자를 기록하는 것도 좋다. 우연히 발견했을 때 기록하고 싶은 것 한 가지 정해두자. 네, 그것만으로도 세상은 즐거워진다. 정말 핵심 문장, 제가 좋아하는 문장 여기 딱 한 줄 읽어보겠습니다. 좋아하는 것은 기록에 의해 저절로 만들어진다. 누군가 여러분한테 묻죠. 여러분 좋아하는 게 뭐예요? 꿈이 뭐예요? 자, 그러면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. 여러분, 날마다 뭔가를 그냥 소소하게 기록해보세요. 좋아하는 것은 기록에 의해 저절로 만들어집니다. 내가 세상을 살아가요. 편의점에 정말 많죠. 편의점에서 보이는 상품 중에 내 눈에 들어오는 거 있죠. 그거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잖아요. 내가 서점에 가끔 가요. 그 중에서 어떤 책이 발견이 돼요. 그럼 그 책 중에 관심이 가는 나의 소재가 딱 보이는 거죠.
어떤 띠지가 정말로 많은데 그 중에 하나를 내가 선택하는 거죠. 내 관심이 보이는 거예요. 왜 보였죠? 내가 날마다 혹은 일주일마다 보기 때문에. 내가 어떤 증권 상품을 사는데 어떤 주식을 살지 손이 가는 거예요. 그 주식을 매수한다면 그 주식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. 그게 비단 돈을 벌려는 목적일지라도 내가 그냥 뭐 여행사 상품보다도 그냥 이상하게 반도체에 관심이 간다라는 거죠. 그럼 나는 적어도 세상에 뿌려진 어떤 그룹 중에서 반도체를 좋아하는 거예요. 드라마 중에서 나는 책을 좋아하는 거예요. 그럼 제가 좋아하는 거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제가 좋아하는 건 유튜브 영상이나 드라마를 볼 때 저는 순간적으로 멋진 문구가 명언이 나오잖아요. 바로 적습니다. 그래서 카드 뉴스로 만들어요. 지금 그게 백팔십 개가 됐고 백팔십일 번째를 오늘 만들 수도 있어요. 없을 수도 있고요. 그런데 오늘부터는 조금 더 제대로 기록할 것 같아요. 먼 미래에 저의 책이 나올 거고 그 책은 명언집이 될 겁니다. 이걸 오늘 상상을 했어요. 자, 오늘은 제 확언으로 맞춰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무엇을 기록할지 한번 꼭 상상해 보시기 바라고, 어, 이 이야기를 저는 내일 우리 독서 모임 천 명의 독서, 천 명의 성공을 돕는 독서 모임 천독에서 이 이야기를 할 겁니다. 오늘 이야기했던 게 저는 영상을 찍으면 이렇게 술술술 나와요. 하지만 오프라인이나 그냥 저 혼자 <laughs> 말하려고 하면 잘 안 나와요. 그래서 이렇게 매일 영상을 찍고 기록을 하는 겁니다. 못 찍는 날도 저는 그냥 말을 합니다. 아, 그 말은 사라져버려요. 그런데 나중에 돌아와서 제 영상을 보면 아, 내가 이랬었구나 라고 기억을 합니다. 이 이노우에 신파치가 이천일 년, 즉 이십 년 전에 떠올렸던 나 드라마 매일 봐야지 라는 걸 떠올려서 실행을 했듯이 이 영상은 먼 훗날에 저의 미래를 바꿔줄 단 하나의 영상이 될지도 몰라요. 여러분들 꼭 영상 찍어보시고 아마 내일은 제가 찍은 이 영상을 틀어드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만나면 저 자꾸 횡설수설하니까. 예, 마지막으로 제 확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. 나는 천 명의 성공을 돕는 독서모임 천독을 수많은 천독러들과 함께 즐겁게 하고 있다. 두 번째, 나는 나의 몸을 소중히 여겨서 세 가지를 꼭 지킨다. 세 번째, 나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서비스 혹은 상품을 만들어서 백만장자 메신저가 되어 직원들도 함께 성장하고 있다. 나는 이 기록을 멈추지 않는다. 입니다. 오늘따라 너무 즐겁네요. 내일 만나요. 감사합니다.